가베 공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가베 공터에서 공터지기와 함께할 놀이는 칠가베 연계 놀이입니다. 지난 두 시간에 걸쳐서 사각형과 삼각형 접기를 해보았는데요. 오늘은 그 접힌 삼각형, 사각형 도형들로 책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에이포 용지 네 장 정도, 가위, 풀, 펜, 그리고 접어놓은 도형들입니다. 먼저 아이들이 따라하기 쉬운 책 만들기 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포 용지를 반으로 접어주시고요. 반으로 또 접습니다. 그 다음 날개 하나를 다시 반으로 접어주고요. 반으로 접어서 전체가 팔분의 일 정도 크기로 접어줍니다. 펼치셔서 이렇게 접어주신 후 요 지점에서 요 가운데 지점까지 가위로 선을 따라 잘라줍니다. 다음 날개를 위로 펼쳐서 접고 접으신 후 날개 하나를 내리시고 이렇게 갈라진 것 두 개를 잡고 이렇게 접어주십니다. 그러면 넘길 수 있는 책이 만들어집니다. 도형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접힌 것을 세 개 정도 같이 붙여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열린 부분을 밑으로 가게 하시고 막힌 부분을 위로 가게 하신 후 세 개를 모아서 이 부분에 풀을 그대로 충분히 붙여서 잠시 놓아둡니다. 겉표지를 만들 건데요. 겉표지는 이렇게 덮어서 그대로 접어주시고 가운데를 꼭 눌러 붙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맞추어서 옛날 교과서 책표지 싸듯이 이렇게 안쪽으로 한 장을 감싸서 그대로 네, 감싸주시면 되겠습니다. 풀이 잘 붙기 때문에 이렇게 꼭꼭 풀칠한 부분을 눌러주시면 책이 완성됩니다. 아이들도 쉽게 따라서 만들 수 있는 책이기 때문에 다른 책 활동하실 때에도 활용을 하실 수 있겠죠? 안쪽에 고정을 시켜주시고 이렇게 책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도형책이라고 제목을 붙이던지 도형사전으로 제목을 붙이고요. 안에다가 도형의 분류, 원, 분류해서 써주시면 더 좋겠죠? 이렇게 쓰신 다음에 하나씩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원을 가베에 있는 원을 사용하셔서 오리셔도 되고요. 그리기 한 다음 오리기 하시면 되고요. 그렇지 않으면 이러한 원 모양의 물건을 사용하셔서 이렇게 네, 그려서 오려주시면 되고요. 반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이들이 할 수 있도록 네, 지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글씨도 직접 쓸 수 있도록 이름을 또 꾸미기도 하게끔 해주시면 되겠죠. 이렇게 계속해서 도형들, 접기한 도형들을 붙여보면 완성된 책자, 이렇게 원은 이렇게 사각형은 사각형대로 모두 붙이시고 삼각형은 삼각형대로 모두 붙이시고 끝에는 오각형과 육각형까지 이렇게 붙이시고 또 <clears throat> 음, 입체도형을 이제 컴퓨터나 이런 곳에서 이미지를 뽑으셔서 오려서 계속 더해서 입체 도형 분류해 주시고 붙여주시면 충분히 도형 명칭 사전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 아이들도 자신들이 직접 만든 도형 사전을 자주 들여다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. 오늘은 도형 사전을 함께 만들어 보았습니다.